기원전 이백칠십이 년경 마우리아 제국의 수도 파탈리푸트라는 다양한 종교와 철학 사상이 공존하던 번영의 중심지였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파탈리푸트라의 불교의 가르침을 전파하고자 방문하셨습니다. 당시 아소카 왕의 초청을 받아 왕의 행궁이나 안티마카 성에서 설법을 하셨다고 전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여러 경전을 통해 중요한 가르침을 전하셨습니다.
잠시만요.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승려들의 수행 규율과 가르침을 다룬 장아함경, 재가자들의 수행법과 불교의 기본 교리를 담은 중아함경 등의 경전을 설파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사성제에 대한 가르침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고통의 진실, 고통의 원인, 고통의 소멸, 고통의 소멸을 위한 길인 팔정도에 대해 상세히 설명하셨습니다. 또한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중생연기와 영구불변의 자아가 없다는 무아에 대한 가르침도 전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열반에 이르는 길을 설파하시며 모든 번뇌와 고통에서 벗어난 완전한 깨달음의 상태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이 설법은 당시 파탈리푸트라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아소카 왕은 불교를 국가적으로 지원하기 시작했고 불교는 인도 전역으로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아소카 왕의 노력으로 불교 예술과 건축이 크게 발전했으며 불교 경전은 인도 문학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불교의 비폭력과 평등주의 사상은 인도 사회의 정치적 변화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예술, 문학, 철학, 정치 등 다양한 분야에서 반영되었습니다. 아소카 왕은 불교의 가르침을 받아들여 인도 전역에 불교를 전파하고자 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비단 인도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이 설법이 불교 역사에 남긴 흔적은 단순히 가르침을 넘어섭니다. 이는 불교의 세계적 확산의 시발점이 되었고 이후 수많은 사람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여전히 우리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주고 있습니다.